이제 구형 프라이드 이 바디를 이제 보강, 말 그대로 이제 샤시 프레임이죠. 브라켓을 좀 만들어서 보강을 하면서 요거를 이제 다이를 브라켓을 만들어서 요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 먼저 수평을 좀 잡아놓고, 음, 수평을 먼저 잡아놓고 이제 이런 여기에 맞춰서 각 제거를 하기 전에, 이제 커팅을 하기 전에 그쪽 부분이죠. 그쪽 부분을 이제 진행을 하는 순서입니다. 요거 틀까지 이제 고정시켜주는 틀까지 만들어 놓고 나면 이제 다음 단계로 가면 되겠죠. 이게 너무 이제 엑셀엔이나 아반떼 구형, 그러니까 구하스 구십오나 그거하고는 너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틀을 잡아서 이렇게 가야지만 됩니다. 그래, 그래야지만 여기 부분이 이제 해결이 돼요. Front house, rear house 이 부분이. 안 그러면 짧아갖고 신형은 길고 넓어서 전혀 여기에 맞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단 차근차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이번 달도 또 다음 주면 말일이네요. 다음 주 주말은 또 주말에 스케줄이 또 잡혀 있어서 일을 못하는 관계로 오늘 일요일인데 대신 하고 있습니다. 벌써 해가 넘어갔네. 깜깜하네. 차근차근 진행하고 있습니다.